국회 내부 집게로 방패를 만들었습니다. 유리창을 깨고 본회의장 진입을 시도합니다.
그 후문 쪽으로 갔는데 무장한 군인들이 못 들어가게 막는 거예요. 정말 그때는 뭐 사력을 다해서 뛰었습니다. 대표께서 본회의장 들어오고 나서 거의 한 3, 4분 뒤에 군인들이 그 지하 통로로 들이닥쳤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일종의 뭐 전후신조죠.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게 정말 국민의 어떤 집약된 의사가 이런 방식으로 표현되는구나. 이런 정말 비정상적인 상황도 이런 국회 의결 행위로서 바로잡고 할 수가 있는 거구나.
민주주의 지켜내자!
누리고 싶어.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Don't wait for any special miracle. The rough path before us might be an unknown future and challenge, but we can't give up. Please protect me with unconditional love, even from my broken heart.